오늘 포카 미션 블루밤 러쉬가 나왔거든요. 육 대육 일 인칭 포카 미션 뭐 떠오르죠? 서드 어택, 카운터 스트라이크, 발로란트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설명 그게 답니다.
야, 이거 근데 한 삼 년 전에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, 김블루?
아이, 사 년 전. 지금 같이 할 사람은 전 아시아 랭커 더미, 그리고 아프리카의 여성분들 중에 가장 일대자 걸뽀님.
와.
음, 아 좋다. 그리고 그냥 굴림보.
아, 아, 아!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는데. 아,
아 그리고 꼬에유도 소개. 그리고 꼬에유. <laughs>
하지만 일반 유저랑 실력 차이가 압도적으로 커서 너무 쉽게 이겨버리는 탓에 걸뽀님이 즉석으로 아프리카 분들을 섭외해서 육 대육 내전을 하게 되는데,
저희 아프리카 쪽 내려갑시다.
네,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
예.
자, 들어가자.
무조건 이겨.
무조건 이겨.
<laughs> 무조건 이겨 이거.
질 수가 없어 이거. 아프리카는 저거 인싸들이란 말이야. 술도 먹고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기도 하고 게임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집에서 게임밖에 안 하잖아.
와.
우리가 질 수가 없어.
<laughs>
야, 이 새끼
친구야. 야, 맞잖아. 어.
우린 졌어.
진거 같은데.
이번 판은 무조건 이겨야 돼. 이번 판 지면은 다음 판부터 저 사람들 제대로 확인하고 게임하거든.
그렇지, 이거 지금 처음 하시는 분이 한두 분 계시잖아.
그치 그치. 지금밖에 기회가 없다.
아 좋아. 역시 집구석에만 있다 보니까 다들 음침해져서 좋아 좋아.
역시 똑똑해.
역시.
B로 가자.
오케이, B돌.
B 두 명, B 세 명, B 세 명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.
빼고 보기 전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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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빼고 보면 끝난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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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진이 왼쪽 보면서 왼쪽 보면서.
왼쪽 컷, 왼쪽 컷.
아, 너무 아파.
오른쪽에 하나, 사이트에 하나, 링크에 하나.
아, 여기 다 있었어.
나이스.
야, 개 잘하는데?
방풀하지 마라.
아프리카 방풀하지 마라.
역시 킹프리카 그러고 있다고?
근데 좋지.
오케이.
그 역시 킹프리카 맞긴 해.
맞긴 해. 우리 트위치가 뭐 잘하는데.
애니는 더 많이 벌 듯 우리가.
우리 애니 동아리지 뭐 그냥.
A 살짝 봐야겠다.
미드?
잠깐만요. 우리 이견 취합 안 된 것 같은데?
어, 미드 애들, 미드 애들.
아, 우리 팀.
야, 미드 넷이야. B링크에 둘.
못 살려, 못 살려.
아니, 누군가는 그거 해야지.
이야, 잘한다. 이야, 잘한다.
살릴 수 있나?
줄기절, 줄기절. 아, 아니 내가 셋을 닦았는데 인간들이
잘하네.
대충 응원과 덕담입니다.
아프리카 가라 그냥 이럴 거면은.
셋을 땄는데 졌다. 이거는 여섯 명을 땄어야지 네가.
그래, 그렇네. 와, 내 그걸 못했네.
네가 못 이기고 왜 그래?
이거 내가 봤을 때 애딴 먼저 먹는 팀이 이긴다 이거.
진짜 나 땀 먹고 싶은데.
이거 좀 몰아줄까? 땀?
그만 줘, 그만 줘, 괜찮아.
하나, B 하나. 하나 컷.
나이스. 어, B롱 하나 컷.
나도 B 그럼 백업감. B 일단은 괜찮아.
하나 기절?
들어온다. Nice.
A로 돌게요 그럼.
여기 보트 앞에, 보트 앞에, 내 바로 앞에 보트.
Nice.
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오, nice. Nice!
네.
오!
나 B로 감.
나도 B로 감. 내가 B long 한번 감. 천천히 해.
어디?
아, 딸피. Nice! 둘 기절이에요, 둘 기절.
나 B는 계속 체크할게.
그 왼쪽 못 돌았어, 김블루.
아.
왼쪽에 하나 있어. 아, 돌았네.
가능, 가능, 가능.
한명 last last.
이야, 강하다. 저기 그거가지고 끌어 자라가지고.
못 살릴 것 같은데.
와!
재밌다.
다르다.
진짜 잘하시네.
이기니까 재밌다.
지니까 노잼이다. 어. 팀을 썩죠? 이럴 거면.
팀 섞어서 한 판만 더 하죠.
아, 팀 한번 섞자.
오케이. 아,
아야, 폭탄이 들어오네.
안돼. 내가 완패라니.
자, 범인을 찾았습니다.
아.
찾았습니다.
와, 이걸 다 진다고?
파란색이야.
아니, 저는 전판도 kill 일 등, 이번 판도 kill 일 등인데 왜 나야?
내가 보기엔 이게 kill 일 등이 우리 팀을 죽이고 얻은 kill이 아닌가 싶은 느낌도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.
자, 오늘의 막판 <laughs> 이었고요.
내가
이, 이게 때까지.
그러면 블루님이 다섯 명 고르세요.
와,
그래도 지면 어떡해?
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.
이거 내가 하나 느낀 건데 그냥 먼저 애따 뽑는 팀이 이겨 이건.
맞아 맞아. 저도 바로 애딴 모으려고 돈 모읍니다. 비 왜 없냐?
mid 하나 있다.
설해 설해.
나 설할게.
걸뻔 설해.
그렇지.
오는 것만 잡아 가지 말고.
뭐 정면에. 절대 죽지 마. Nice.
너무 좋고.
이거야. 저 나 땀 쌌어. 됐다. 땀 섰어.
개 무서워.
애답 살려.
어떻게 살려? 사십팔 초밖에 안
살려.
이거 이십 초만 버티면 애답 산 거 아닌가?
오른쪽.
우와.
도망가 도망가. 삼 초 이 초.
나이스 나다.
나이스.
버텨! 와 뭐야?
죽은 걸로 되나?
이런 죽나?
아 뺏겼다. 아 뺏겼다.
아 이게 뺏기네.
까비.
이걸 삼 대 삼?
드디어 이기나?
아 flag 세지마! <laughs> 조졌다.
나 진짜 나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어 블루.
입에 넣은 거 좀 빼!
나 두 명 잡았다.
우리 기초 하나 돌았다. 디디디디디디.
디디디디.
Lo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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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, 롱 두 명, 롱 두 명.
나 풀고 있어. 풀었어.
나이스! 오른쪽 오른쪽.
얘 나 남았어.
풀었어. 어, 뭐야? 왜 패배야?
어?
아니야, 아 이거 저거 버그.
아 버그인 거지? 아 버그다 버그.
버그임.
진짜 나 민감해 이런 거 예민해 지금.
아 너 한 번도 못 이겼지?
<laughs> 들어오는 거 잡는 게 진짜 베스트인 거야. 어 까비!
어.
얘 필. 왜 걔 아니. 걔가 필임.
아 삐삐삐삐삐삐.
아 하나 더 있다 여기. 걸거야. 어나 거.
미드 조심. 저 B쪽 미드 조심. 뭐라 해야 되지?
필, 필, 진짜 필.
아 하나 더 있네?
어 설치? 학살해버려 그냥.
같이
라스트 삐사.
라스트 라스트.
같이 가자 같이.
봄수랑 같이 가자.
해체.
오, 오 많이 맞췄다.
개피가 아니잖아.
왜 지가 맞아?
이거 완전 개피.
아,
아 이걸 저.
아니 이거 던진 거 아니야? 누구야 이거? 아니 필이자 빨피잖아. 안돼. 아 개열심히 했는데. 진짜 아까 그 성광 누군지만 찾아내면 진짜 누군가가 나를 억까하고 있어.
나 단 한 판도 안 졌어. 너무 재밌어.
와 이거 연장까지 가니까 쫀득쫀득한.
진짜.
근데 우리가 연장이 더 빡셌던 게 꼬에요 튕겨가지고.
어허 그런 거 얘기하지 마세요. 블루 자존심 상한단 말이에요. 오 대 육 졌다 그러면.
닥쳐.
블루 괜찮지?
아, 한 판만 더 해.
아니 지금
야, 일단 망구 우리 팀. <laughs> 망구 데려와. 이거 지면 저는 배그 접습니다. 어.
안 돼서 그런가?
터졌냐?
어.
아, 여기까지인가 보다.
놀란 것 같은데 야 아쉽다.
안돼 제발.
네, 아쉽게도.
아, 꼭 하고 싶었는데.
제발 이러지 마세요.
나 딱 이겼는데 블루팀 아닐 때 이겼다.
어 나도.
어 나도.
나도
아 그렇네. 블루랑 같이 했을 때 이긴 사람 있을 수가 없네.
다, 다 아 배그 억까 진짜 미...
나가, 나가라고.
미친 듯 사랑한다 펍지.
배그의 신규 모드로 나온 폭파전 공개 전 미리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크래프톤에 방문했다.
오 뭐야 맵. 우와. 오.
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 배틀그라운드 광고 갔는데
대본이 있었나? 카카오랑 스베 중에 뭘 많이 하세요?
저는 스베를 훨씬 많이 해요.